삼 일 호흡만 치고 넘어가서 바로 경기를 일본과 했기 때문에 썩 좋은 결과는 아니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일본 팀은 이 대회를 위해서 아시아 대회를 마치면서까지 많은 준비를 했었죠.
예. 자, 우리 한국의 선발진이 되겠습니다. 자, 도미니카 공화국의 서브로 일 세트가 시작이 됩니다. 발데스의 서브입니다. 자, 왼쪽에서 스파이크 대각선.
네, 김연경이죠. 네, 김연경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최고의 득점 자리, 일 위 자리에 올라가 있거든요.
네네.
어제와 경기 다르게 김사니 선수, 김연경을 이용하는 양효진 선수에게 공을 먼저 줬었는데 오늘은 김연경 선수에게 바로 볼을 첫 볼을 줬습니다.
예. 자, 첫 포인트 우리 한국 땄고요.
네, 황연주 선수.
어, 예.
네, 서브 득점이죠.
이번에는 왼쪽에서, 아, 오른쪽이죠. 황연주의 스파이크.
네, 그렇습니다. 블로킹을 이용하는 그런 공격이었죠.
자, 십 대 팔 두 점 앞서는 도미니카 공화국입니다. 황연주 스파이크.
네, 황연주 선수 정확한 그런 스파이크였죠. 상당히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네, 지금 김연경 선수와 밀라 선수가 총 득점 일, 이 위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요. 오늘 경기에서, 어, 많은 겨-, 김연경 선수와 밀라 선수의 공격 득점에서 많은 차이가, 총 득점에서 차이가 있다 보면 김연경 선수가 월등하다 보면 한번 개인 득점에 대한 상을 바라볼 수 있죠.
네. 자, 후위 공격 막아냈고 우리 한국 자, 황연주 스파이크.
네. 정말 좋은 플레이로 마무리 잘 해줬고요.
자, 속공! 이번에는 양효진이 잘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한 그런 속공으로 때려줬는데 이런 공격들이 더 많이 나와야지만이 상대 지금 이부 선수나 발데스 선수가 지금 레프트나 라-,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경기 나오는데 간혹 이런 공격들이 나오니까 아예 신경을 안 쓰고 지금 김연경 선수랑 황연주 선수만 지금 막고 있습니다.
일 세트 이십오 대 십칠, 우리 한국이 아쉽게 일 세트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자, 점프 서브, 어, 좋아요. 아주 잘 받아줬습니다. 자, 황연주 스파이크 성공.
네, 황연주 선수.
어려운 각도인데 잘 받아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약간 머리 뒤쪽에서 스파이크를 성공시킨 황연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황연주 선수도 직선을, 직선이 비어있는 걸 알았지만 그만큼 타점이 지금 떨어진 상태에서도 때려줬기 때문에 좋은 공격이 때려줬지만 더 바람이 있다면 타점을 가져가는 그런 공격들을 좀 해줬으면 하죠.
예. 아. 리베라의 서브. 황연주의 스파이크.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도미니카 선수들 끝까지 손을 뻗어보네요.
뒤쪽에서 예, 백 빅킥 보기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밀라, 그렇습니다. 밀라 선수 지금 앞에는 있었지만 황연주 선수가 이동을 하면서 때렸기 때문에 직선이, 직선이면 직선, 크로스면 크로스, 많은 각을 가, 볼, 보고 때릴 수 있었죠.
카스티요 리베라가 상당히 좋네요. 자, 우리 한국 황연주 대각 공격 틀어서 때렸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만큼 황연주 선수가 움직여줌으로써 더 편한 공격을 할 수 있었죠. 네, 정확하게 양효진 선수 A킥에 대한 그런 타이밍이 좋았었죠.
오늘 경기가 끝나면 우리 한국팀 선수들 이제 다시 이제 국내 돌아와서요. 국내 리그를 뛰지 않습니까?
네, 안타깝게도 내일 지금 한국으로 돌아오는데요. 그 다음, 그 다음까지 바로 하루 이틀 경기가 지금 잡혀 있기 때문에, 리그가 잡혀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에게 많은 힘든 그런 상황이죠.
예. 뭐 출국하기 전에도 단 삼 일 동안 호흡을 맞춰보고 출국했던 우리 대표팀.
네.
또 이 대회를 끝나고 들어와서도요.
네, 팀에 돌아가서 바로 또 리그에 또 뛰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많이 안타깝죠.
어, 예. 음, 좀 힘이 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자, 황연주의 백어택! 이번에 시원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김세영 선수와 박정아 선수가 지금 전위에 있지만 잘 포인이 나지 않으니까 지금 백에 있는 김연경 선수와 황연주 선수에게 많이 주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염혜선 선수의 서브. 속공으로 이어가는데요. 튕겨 좋습니다. 기회 우리 한국 뒤쪽으로 황연주 스파이크.
네, 터치아웃을 시도합니다.
터치아웃? 예, 터치아웃입니다.
황연주 선수가 지금 전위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황연주 선수를 이용하는 그런 스파이크에 대한 그런 플레이를 좀 해줘야 되겠고요. 지금 이 세트에 들어서 황연주 선수가 최고 득점을 가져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공격에서 많은 득점을 가져가고 있고요.
일 세트 이십오 대 십칠, 이 세트는 이십오 대 십팔, 이 세트 모두 도미니카 공화국이 따냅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삼 대 이. 대각선으로 길게 주는 서브. 토스. 대각선으로 틀어서 때립니다.
네, 가, 네, 그렇습니다.
황연주.
지금 황연주 선수의 장점, 직선을 때린 척 하면서 길게 끌어, 끌고 나오면서요. 크로스로 이용, 손목을 이용하는 그런 공격이었죠.
네. 안 줘도 될 점수를 내준 것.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도미니카 공화국에서만 나온 것이 아니라 아쉽게도 지금 경기 때마다 한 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너무 아쉽죠.
예.
네,
경기당 하나씩의 이 로테이션 폴트가 나오고 있는 우리 한국팀.
네, 거저주는 점수죠.
십 대 십.
황연주 몸을
네, 황연주, 네, 황연주 선수 오늘 정말 많은 득점을 해주고는 있지만 경기를 지금 많이 힘들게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강, 강한 공격을 때릴 때는 때려주고요. 또 각을 이용하는 그런 공격들을 잘해주고 있죠. 네, 우리 선수들 지금 약간 경기를 포기하는 듯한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고요. 지금 선수들 간에 뭔가가 지금 잘 호흡이 맞지 않아서 경기 흐름을 우리 선수들 잘 자신들이 지금 자꾸 가라앉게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박정아 선수나 염혜 선수 어차피 경기에 투입이 돼 있는 상태고 어린 선수로서 언니들을 격려해가면서 활기찬 그런 분위기를 한번 바꿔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십육 대 십사 앞서 있다가 한 점을 뽑을 때 다섯 점을 내주면서요. 십구 대 십칠 역전을 당한 상태. 일 세트 이십오 대 십칠, 이 세트 이십오 대 십팔, 삼 세트 이십오 대 이십오, 세트 스코어 삼 대 영 도미니카 공화국의 승리를 거뒀습니다.